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스물여덟 살이 된 평범한 대한민국 청년 김동연입니다. 지난주 국민의힘이 정강정책 연설자를 공개 모집했는데요. 제가 온라인 투표 일 위를 차지하게 되면서 이렇게 국민 여러분 앞에 서게 됐습니다. 이번 연설자 공모에 참여하면서 국민의힘이 정말 많이 변화하고 있구나 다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당의 고위직이나 유명인이 아닌 일반 국민에게 연설 기회를 준 것은 물론이고 선발 방식도 공정하고 투명한 온라인 투표를 택했습니다. 국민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겠다는 국민의힘의 변화 의지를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응원을 보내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학교에서 국가안보학과 컴퓨터과학을 전공한 후 알오티씨 장교로 경기도 포천의 전방부대에서 근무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급격하게 변하는 국방 상황을 군에서 겪으며 국가의 존재 이유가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했습니다. 민주당 정부의 국방백서가 나온 후 한 사병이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소대장님, 주적도 없는데 우리 군은 누구랑 싸워요? 어떤 대답을 해줘야 할지 솔직히 막막했습니다. 전역 후에 대한 걱정도 많이 들었습니다. 사회에 있는 친구들도 다 노는데 전역해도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저 역시 같은 고민을 하고 있던 처지에 뭐라고 해줄 말이 없었습니다. 현재는 인성, 진로, 리더십을 교육하는 강사로 전국의 중고등학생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요즘 중고등학생들을 만나보면 과거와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이들의 질문 수준도 매우 높아졌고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과 걱정도 가득합니다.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청년들의 미래, 자라나는 청소년들의 미래, 더 나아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얼마 전 만났던 한 학생은 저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라에서 돈을 퍼주는데 열심히 일할 필요가 있나요? 저는 깜짝 놀랐지만 대답할 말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우리는 나중에 연금도 못 받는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질문을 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저도 같은 걱정을 하는 마당에 딱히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 대해 물어보는 학생도 있고 저출생 문제를 염려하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선 이유는 바로 이런 청년들, 청소년들, 우리 세대의 목소리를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흔들리는 국가안보, 극심한 젠더 갈등, 제로에 수렴하는 출산율, 폭등하는 부동산과 최악의 취업난까지 지금 우리 세대는 과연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생존할 수 있을지 근본적인 문제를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청년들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좋은 일자리는커녕 괜찮은 알바 자리 하나 구하기도 어려워서 여기저기 메뚜기 알바를 뛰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싶어도 같이 살 집을 구할 길이 막막하고 아이를 낳고 싶어도 육아와 교육 부담이 앞을 가로막습니다. 역대급 취업난에 비상식적인 부동산 폭등으로 오늘 하루도 버티기 힘든데 민주당 정권의 퍼주기식 정책이 낳은 엄청난 국가 부채로 내일에 대한 염려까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올해 태어나는 신생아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면 일 인당 무려 일억 원의 국가 채무를 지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청년 세대의 마음은 위기감과 두려움으로 짓눌려 있습니다. 이러니 우리나라 출산율이 전 세계 최하위를 달리고 급속한 고령화가 진행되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의 삶은 또 어떻습니까? 자고 일어나면 바뀌는 입시 정책으로 자신의 꿈을 찾고 삶을 설계하는 일조차 어렵습니다. 힘있고 돈 많은 부모님을 둔 학생들과 그렇지 못한 학생들의 현실적 격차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고등학생들까지 젠더 갈등이 확산되면서 남학생과 여학생이 편을 갈라 서로 미워하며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선배 세대의 힘든 삶을 보면서 어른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청소년들도 한둘이 아닙니다. 나라가 망해도 월급은 주지 않겠냐며 공무원이 되겠다는 학생, 결혼은 여자에게 불리하니 평생 비혼으로 살겠다는 학생, 이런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우리나라가 어쩌다 이런 지경이 됐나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마음껏 꿈꾸고 실력을 쌓아가야 할 청소년들이 벌써부터 사회적 갈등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미래의 무게에 짓눌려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이라고 칭찬받던 대한민국, 땀과 열정으로 미래를 개척해왔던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분노와 절망으로 내몰렸을까요? 청년 세대가 분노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조국 사태의 본질은 특권층의 불공정과 불평등, 그리고 그걸 뭉개려는 내로남불 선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국 전 장관의 딸과 비슷한 시기에 대학을 다닌 같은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 마찬가지겠지만 저 역시 좋은 대학을 가고 싶어서 어려서부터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힘들었습니다. 표창장 하나 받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고 좋은 스펙 쌓아올리는 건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의 특권층은 아빠 백, 엄마 백으로 가짜 스펙을 만들어서 좋은 대학도 가고 의전원도 갔습니다. 밤잠 못 자고 땀으로 노력한 누군가의 자리를 반칙과 특권으로 빼앗은 겁니다. 그런데 제대로 사과했다는 이야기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정치적 핍박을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지지층을 선동하는 모습에 우리 청년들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일자리의 공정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주변에도 공기업 취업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정부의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을 보면서 허탈해하는 친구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몇 년씩 죽어라 공부해도 정말 얻기 힘든 것이 공기업 정규직 일자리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인천국제공항공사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물론 우리 청년들도 정규직, 비정규직 차별, 비정규직의 부당한 처우에 대해 모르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 세대가 더 뼈저리게 그 불평등과 문제점을 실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유와 표를 얻기 위한 계산으로 무작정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바꿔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인국공 사태에서 그 부작용이 여실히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바라는 사회는 분명합니다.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고 땀 흘린 만큼 대우를 받는 공정의 가치가 바로 선 사회입니다. 민주당 정권은 입만 열면 공정, 평등, 정의를 외쳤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이러니 청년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가 더욱 불안한 사회로 바뀐 것도 청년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며칠 전 북한 김정은 정권은 초음속 미사일을 쏘아 올렸습니다. 오 년 내내 북한 정권의 눈치만 살피면서 대북 정책을 펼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입으로 평화만 외친다고 해서 저절로 평화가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국방백서에서 주적 개념을 삭제한다고 해서 북한의 실질적 위협까지 삭제된다고 믿는 분이 계십니까? 만약 북한이 초음속 핵미사일을 실전 배치되는 상황을 만든다면 우리 청년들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코로나 대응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사태 초반 마스크도 제때 구하지 못하고 백신도 전 세계에서 가장 늦게 간신히 구해놓고 의료진의 헌신, 자영업자와 국민들의 희생으로 지켜낸 방역을 마치 자신들의 공인 것처럼 자화자찬하기에 바빴습니다.
확진자가 줄어들면 대통령이 앞장서서 자랑하고 확진자가 늘어나면 대통령이 사라지는 황당한 현실. 우리 청년들이 보기에도 정말 민망할 정도입니다. 이러니 우리 사회가 갈수록 더 불안해지고 청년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우리 정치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과 집권 여당이 나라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끈 결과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앞으로의 일입니다. 지금과 같은 정치가 오 년 동안 앞으로 더 계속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경제정책의 기조가 바뀌지 않았는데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고 청년 일자리가 늘어날 수 있을까요? 정치의 방향과 행태가 그대로인데 우리 사회의 갈등이 치유될 수 있을까요? 내 편만 챙기는 내로남불이 확대되면서 공정과 평등의 가치는 더욱더 무너져 내리지 않을까요? 우리 안보는 더욱더 불안해지고 우리 사회는 더욱더 위험해져서 국민 모두가 마음을 졸여야 하진 않을까요? 이런 대한민국이 오 년 더 지속된다면 정말로 우리 청년들이 미래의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까? 지금 저는 정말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정권 교체를 바라고 있습니다. 나라를 망친 민주당 정권의 위선과 독주, 대한민국을 끊임없이 후퇴시킨 분열과 혼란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다시 용기와 희망을 찾고 우리 청소년들이 마음껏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나라, 진짜 공정과 상식이 통하고 온 국민이 한마음이 되어 열심히 뛸 수 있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을 되찾는 길은 오로지 하나, 정권을 바꾸는 길밖에 없다고 믿습니다. 국민 여러분, 스물여덟 살 청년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모습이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어른들의 시각에서 보면 우리 청년, 청소년 세대가 많이 부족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은 실제 보이는 모습보다 훨씬 현명하고 단단합니다. 제가 만난 한 여학생에게 장래 희망을 묻자 여군이 아닌 군인이 되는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여성이 사회적 약자로 분류되고 군인, 경찰, 소방관 같은 일에는 맞지 않는다는 시선이 싫다면서 남성과 똑같은 과정, 똑같은 기준으로 평가를 받아 당당하고 명예로운 대한민국의 군인이 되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제 알오티씨 동기 여군들 가운데에서는 앞장서서 모범을 보인 동기들도 있습니다. 이 동기들은 특급 전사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남자 군인들과 똑같은 기준을 통과해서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여군 후배들이 여군이 아닌 군인으로서 인정받길 바란다면서 자신들이 먼저 그 길을 가겠다는 다짐에 저절로 머리가 숙여졌고 존경심이 우러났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 정권이 추진한 여성 할당제 같은 제도가 오히려 여성의 역량을 제한하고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하게 만드는 걸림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소위 이대남으로 불리는 청년들은 또 어떻습니까? 군대 갔다 오는 걸 억울해하고 여성들만 특혜를 누린다고 미워하고 있을까요? 물론 그런 청년들도 일부 있겠지만 대다수 청년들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군 복무를 국가와 국민을 위해 충성하는 자랑스러운 헌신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적은 간부라면서 군을 조롱하고 청년들을 편가르는 일부 정치권의 삐뚤어진 선동, 정당한 대우와 보상은커녕 최소한의 배려와 지원조차 인색한 우리 사회의 제도적 현실에 분노하는 것입니다. 여성을 배려하는 여러 제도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수긍하면서도 표를 얻기 위해 남성과 여성을 갈라치는 야비한 정치적 행태를 비판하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오팔육 세대 선배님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세대의 어머님, 아버님 여러분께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의 자녀, 동생, 조카들이 어떤 나라, 어떤 세상에 살기를 원하십니까? 분노와 갈등, 분열과 혼란이 가득한 사회, 땀으로 쌓아온 성장의 틀이 무너지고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거리를 헤매는 나라, 그런 나라를 원하십니까? 국민의힘 정권이 저질렀던 과거의 잘못들, 저도 우리 청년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촛불을 들고 거리에 나섰던 주역도 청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정권의 실정에 분노했던 청년들이 지금은 민주당 정권에 더욱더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정권의 사탕발림 정책에 더 이상 속지 않고 이들이 만들려는 미래를 강력하게 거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청년들은 국민의힘에 박수를 보내고 국민의힘이 보여주는 청년 정치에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역주행만 일삼고 있고 국민의힘은 먼저 제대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변신한 국민의힘은 신속하고 효율적인 운영으로 젊은 정치, 혁신 정치, 생활 정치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유튜브 옳은 소리에 올라오고 있는 공약 쇼츠 영상 보셨습니까? 국민들의 삶에 꼭 필요한 공약과 정책들을 만들어서 트렌디한 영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윤석열은 국민들의 드립성 질문에도 유쾌하게 답하며 소통 정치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선거 홈페이지에선 노션을 활용해 경제적 비용을 줄이고 후보의 공약은 자연스럽게 노출시켜 홍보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덕분에 국민의힘은 공약개발 그 자체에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혁신적인 변화와 실천들이 있기 때문에 청년들이 국민의힘에 마음을 열고 있는 겁니다. 어머님, 아버님, 선배 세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후배들의 목소리, 자녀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왜 지금 이공삼공 세대가 국민의힘을 지지하는지, 왜 청년들이 국민의힘이 내놓은 정책에 박수를 보내는지 한 번 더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학창시절에 회장을 여러 차례 맡았고 군에서는 육군 장교로 복무하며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전역 후에는 아나운서, 기자, 작가로 활동하며 사람들의 마음과 상황을 읽는 리더로 활동했습니다. 이십팔 년의 짧은 삶이었지만 이끄는 리더와 읽는 리더를 모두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조직을 이끄는 리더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리더가 되어야만 비로소 제대로 사람들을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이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역지사지의 자세로 관심을 갖고 소통한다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정치도 지휘하고 이끄는 리더가 되기 전에 국민들의 마음을 읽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사회의 갈등과 혼란을 치유하고 세대를 아울러 희망찬 미래로 함께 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역할을 가장 잘 해낼 정당이 바로 국민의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흘러간 옛 이야기와 남탓 이야기, 편가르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습니다. 급변하는 세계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줄어드는 일자리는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저출생과 부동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우리가 앞으로 극복해 나가야 하는 스토리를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언제나 국민에게 있다고 믿습니다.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국민들의 마음을 읽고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 국민의 힘이 국민 여러분과 함께 펼쳐갈 것입니다. 지난 오 년 달만 떠있던 어두운 밤이 길었지만 이제 새로운 새벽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그 희망의 새벽을 국민의힘과 함께 국민 여러분께서 힘차게 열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